어, 야, 왔어?
어, 아, 진짜.
야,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아, 그래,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응,
새해 되고 나니까 뭐 이것저것 생각 많더라고.
뭔 생각을 이렇게 했는데.
살면서 나한테 도움 안 되고 필요 없는 것들은 그냥 빨리빨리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.
그래, 앞으로는 너만 생각해, 임마. 딴 사람 보지 말고.
어, 진짜.
너 안 그래도 좋은 일 있지 않아? 너 요번에 취업했다며. 어, 다니는 직장은 어때?
어, 치워.
다닐만해?
정리했어.
뭐라고?
정리했어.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정리했어.
아니, 뭐, 직장을, 뭐, 도움돼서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, 임마. 오늘이 일월 이일이니까 너 하루 쉬고 관둔 거야?
그렇지. 왜냐면 이게 해가 바뀌고 나니까 내가 이제 이 년 차잖아. 도움 안 되고 필요 없는 것들은 이제 미련 없이 정리할 거야.
아, 미친놈, 너 취업 안 된다고, 임마. 니네 부모님도 걱정 많이 하시고 하셨을 텐데, 임마. 새해에, 임마. 걱정 끼쳐드리고 그러면 어떡해. 어머니, 아버지는 건강하시, 그래.
우리 부모님? 정리했어.
뭐라고?
정리했다고. 도움이 안 되더라고, 부모님이.